어, 좋습니다. 야, 앞에 좀 잠깐 봐봐. 이런 유형이 있는데 센에 있는 거거든요. 네, 굉장히 더 중요하고 학교 시험 잘 나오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합의 꼴로 나타내 있는 걸 이제 시그마로 표현해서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문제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배운 대로 하면은 한 개 더 어렵지 않거든요. 지금 배운 대로.
네.
어, 네, 지금 배운 대로 따라 해야 됩니다. 빠밤. 일단은 이렇게 나열돼 있는 수열은 이름을 불러줘야 된다.
네.
에이 원 어디가 첫 번째 항이냐? 이름을 불러주라고. 어려울 때는 이게 에이 원이다.
예.
이거가 에이 투야. 두 번째 항이야.
예.
에이 쓰리.
예.
그리고 이건 n번째 항이라고 볼 수가 아직은 없어요, 사실. 일반항은 뒤를 보고 찾는 게 아니고 요걸 보고 찾는 거야. 그리고 일반항 찾을 때는 변하는 수 있지. 일, 이, 삼. 변하는 수랑 항의 값이 어떻게 맞물려 들어가는지 관찰을 잘해야 돼요. 어려울수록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여기도 변하잖아, 이렇게.
예.
일일 때 일이고 이일 때 이고 삼일 때 삼이네.
네.
근데 여기가 안 된단 말이야. n마 일, n마 이건 뭐야?
마지막을 마지막
이걸 n마 영으로 하면 되잖아요.
아니 마지막 항을 그래서 N A N이라고.
어. 그래서 일반항을 먼저 찾는데 에이엔은 어떻게 했어? 일, 이, 삼, 사 변해가니까 n 곱하기 n 마이너스
N마
n 마이너스 n마 n마 일이잖아. 안 되냐?
N마
n마 n마 일 n마 n마 일
N마 일은 아니 뭐야? 어? 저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했어요?
일 플러스 N마 N 일 플러스 N 마 N.
어.
그러니까 저기 괄호를 풀어서 써놨는데.
어, 그래. 가로 플러스도 아무튼 그냥 아무튼 좋아. 이거야. 여기에 살짝 어렵잖아.
아,
왜냐면 이일 때 얘가 일, n마 일, 일, 일을 빼잖아. 삼일 때 이 빼고.
정확히 이렇게 써놨어요.
야, 근데 이것도 집중하는 게 이 수랑 맞물려 들어가지만 얘는 얘는 안 변하지. n마는 안 변하는 건 검은색으로 썼고 빨간색 써서 n으로.
네.
근데 사실 여기서 요 n 있지.
다른 N이.
다른 n인 거야. 그게 살짝 어려워. 변수의 의미 n하고 이건 다르거든. 근데 n으로 쓰면 색깔만 다르다고 다른 건 아니지. 그래서 애매하단 말이야. 이럴 때는 그러니까 n번째 항을 구해야 되는데 그 변수 n이랑 여기 들어있는 상수 n이 있을 때는 n으로 만들지 말고 처음부터 k로 만듭니다. 어차피 시그마를 돌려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하면 헷갈리지 않는다.
아, 여기 저렇게 쓰긴 했는데.
음, 좋아. 여기까지 했어?
아니, 위로 안 써가지고.
그러면 이제 얘가 몇 번, 얘가 몇 번째 항인지 알아야지. 몇 번째 항이냐?
얘요?
어, K에다 뭐 넣으면은, 야, n 넣어볼게.
n번째
K에다 n 넣으면은 n 가로 열고 n마 n 플 일이니까 맞잖아. n번째 맞아.
n마 n 플 일이라고 써놨어.
n마 n 플 일이면 어차피 일이랑 똑같은 거니까.
네.
이게 n번째 항이 딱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좋습니다. 일반항을 잘 찾아주는데, 근데 지금 합은 하지도 않았잖아. 지금 합해야 돼, 이제. 그래서 시그마를 돌려줍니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딱 돌려줘야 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근데 여기서 시그마 돌릴 때 요 n은 상수 취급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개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k제곱, 이거 전개를 싹 다 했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이거 n 플러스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n 플러스 일 k가 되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시그마를 돌려줍니다.
네.
k는 일부터 n까지. 그러면은 그럼 얘는 어떻게 풀리냐? 이게 k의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 얘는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잖아요.
예.
더하기 이 시그마 k는 어떻게 돼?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잖아요. 근데 앞에 n 플러스 일이 곱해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요.
이렇게 생각해줘야 돼. 그러니까 요거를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시그마 k제곱 플러스 n 더하기 일을 상수 취급해서 계수 취급해서 앞으로 빼고 시그마 k 이렇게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된 결과 이게 이게 답이야. 이게 일반항이야. 합의 일반항. 그러니까 지금 시그마를 했다는 건 이게 더하기까지 다 한 거다. 에?
아, 시그마만 때렸으면 됐는데.
어, 이거를 근데 이렇게 써도 되죠. 제곱으로. 통분해가지고 정리할 필요가 있으면 하는데 할 필요 없지.
이건 해야죠.
다 보려면 해야죠, 이건.
네. 뭐라 그래?
잘 봐라. 천백십사 번 왜 했냐면 네가 지금 물어봤는데 삼백이십오 번 있지?
네.
이 삼백이십오 번이 일반항이 이렇게 나와. 문제 읽어보면 똑같아, 이거랑.
왜요? 이거를 못하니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어, 원판 두 개가 있는데 A는 시계 방향으로 B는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일, 이, 삼, 사, n까지 번호를 써가지고 돌려가는 거야.
네.
첫 번째 일하고 n이 만나고 이하고 엔 일이 만나고 이런 식으로 돼. 뭔 말이냐면 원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n까지 쓰고 여기는 일, 이, 삼 이것도 똑같이 n까지 써가지고 처음에 n하고 이렇게 만나게 한다고.
아. 아. 네. 근데 이거는
그럼 돌리면 엔 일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 이랑 엔 일이 이렇게.
아니 처음부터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자. 그러면 그림이 겹쳐지니까 이렇게.
입체로 보면 이렇게 아래가 지금 여기 일이면 여기 n이야.
아, 입체로 보니까 오히려 아.
엠 일이랑 이랑 뭐 겹쳐 이렇게 탁 돌리면.
근데 반대 방향
아니 그렇게 돌리도록 만들었다. 한참 읽어봤어 나도. 이해 안 되더라고. 뭔 말이지. <laughs> 읽어보니까 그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그거는 네가 알아서 찾아라. 읽어보니까 이 말이다. 처음에 일하고 n이 있는데 겹쳐지는데 이렇게 딱 돌리 탁탁탁 돌리면은 하나는 이가 되고 하나 엔 된다고. 그런 뜻이란 걸 미친 듯이 설명한 거예요. 그것까지. 음.
오케이.
음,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 문제는.
근데 이렇게 식 썼어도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지 이게. 이게 삼백이십일 번도 중요한 건데 해줄까? 이거는 어 그치 일 넣고 이 넣고 십까지 넣어본 거야.
일은 한 개.
처음에 시원이가 이렇게 풀었는데 답안지도 이렇게 풀었거든요. 그럼 십까지 넣으면 이렇게 되지?
네.
구 제곱하고 두 번째 거는 이부터 넣잖아. 이 제곱 삼 제곱 더하기 해서 구까지 넣, 십 제곱까지 넣죠. 세 번째는 삼 제곱 사 제곱에서 넣죠.
네.
마지막 거는 십 제곱 하나 남죠.
다 세제곱씩 되잖아요.
근데 어 요거는 일의 제곱이 한 개라고 볼 수 있죠. 이거는 이의 제곱이 두 개.
이의 제곱.
그럼 이의 세제곱이네. 삼의 세제곱이 세 개니까 삼의 세제곱이네.
예.
어 그러면은 일 세제곱 더하기 이 세제곱 더하기 삼 세제곱 더하기 십 세제곱까지 더하는 거네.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세제곱이네요. K 세제곱은 공식이 뭐죠?
세제곱 플러스 일에 완전 제곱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이잖아요. 완전 제곱. 근데 여기다 십 넣게 되면 오십오잖아. 그래서 오십오의 완전 제곱이잖아요. 얼마냐 그러면
삼백이십, 아 삼천이십오.
삼천이십오잖아요. 이렇게 푸는 게 일 번인데 다른 풀이도 있습니다.
못했으면 다 더해라.
다른 풀이는 뭐냐면요. 이 번.
너 같은 친구를 위한 불이다 더해.
어, 다른 풀이 마찬가지. 이것도 합의 꼴이지.
네.
항상 이름을 불러줘라. 이름을 불러주면 꽃이 되었잖아요. 김춘수 씨네. 개멋있잖아. 꽃이 되었다고 꽃이. 이름을 불러줘라. 그리고 앞에 세 개를 보고 변하는 수를 관찰해서 일반항 찾습니다. 뭐가 변해요? 일, 이, 삼 변할 때 변하는 거 뭐냐? 여기 밑에가 변하네.
네.
나머지 안 변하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를 K라고 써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지. 아, 시그마 K는 일이 아니라 K는 K네. 이 K는 K부터 십까지 K제곱. 이게 일반항이죠. 근데 여기서 K가 살짝 헷갈리잖아. 다른 문자로 해도 돼 그러면. 뭘로 할래? I? I로 하자. I? 아잉.
이렇게 되죠? 근데 그거는 일반항이야.
네.
이게 세 번째 항은 여기다 삼 넣으면 세 번째 항이 되는 거지.
네.
열 번째 항까지 합이네.
아,
그러면 더하기를 지금 이걸 해야 되잖아. 더하기. 열 번째 항까지 합을 하려면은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시그마?
일부터 십.
어, 야, 일반항인 뭐 i를 일부터 십까지 해야 되네.
아, 아,
이해됩니까? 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저 어디에요?
그러니까 풀어주잖아요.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까가 낫겠죠?
네.
나 여러분이 낫지만 이렇게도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볼게. 이거 하면 어떻게 되냐? 육분의
네?
어떻게 하냐고. 육분의 못, 못해.
육분의 n 십, 십일.
야, 일이 아니면 못한다고.
그러네.
내 말을 잘 들어야 되는 수업을. 그러니까 일이 아니면 못하니까 어떻게 하죠?
K를 앞으로 빼야죠.
이렇게 해야죠.
K 앞으로 못 빼요?
앞으로 못 빼고 이렇게 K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에서 뭘 빼면 되냐? K는 i 빼기 일부터 십까지 K제곱을 빼면 되잖아요.
네.
야, 야, 잘못 썼잖아. 개망했잖아. 야. 아, 오늘 수업 개망했다. 여기는 일부터, 일부터 바꿔야 되니까 일부터 i 빼기 일까지죠.
굳이 이렇게.
어, 해라고. 그럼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이니까 삼백팔십오죠. 빼기 얘는 i, i, i 빼기 일까지니까 육, 육분의 n, n 플러스 일, i, 이엔 플러스 일, 얘에다 이 하면은 이아이 빼기 일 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시그마 i는 일부터 십까지 돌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돼. 그럼 여기다가 십을 곱하니까 삼천팔백오십이잖아요. 빼기 얘를 또 시그마 계산하려면 k, i 세제곱, i 제곱 이거 전개해가지고 다 해야 돼. 해봤어. 근데 나 내가 해봤는데 답 나와.
결과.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라는 거를 지금 가르치려는 건 아니고 모든 합의 꼴일 때는 이름을 써서 요 숫자랑 맞물려 돌아가는 변하는 거 있지.
네.
변하는 걸 관찰해서 일반항 찾으라고. 이게 일반항 찾을 수 있어야 돼.
이거나 이건
일반항 이렇게 찾을 수 있죠.
어
이게 일반항이야. 세 번째 항이면은 여기 삼 들어가잖아요. 나머지는 다 그대로잖아.
빨간 K가 맨 뭐야 처음에 있는 K고 아니에요?
어, 어, 요, 요 그냥 숫자야.
원래 K가 뭐예요?
근데 여기를 K로 쓰면 안 되고 다른 문자로 쓰라고. I 같은 거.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구하는 거지. I 번째 항.
A I 번째요.
음.
네.
그러니까 이 K랑 다른 거야.
그렇죠.
근데 i가 변해가면서 K가 가, 그 K의 숫자가 들어가는 거지. K랑 다른 거야. 여기 K라고 쓰면 안 돼. 왜냐면 세 번째에서는 여기가 삼인데 여기는 삼이 아니잖아. 어렵냐? 이 정도 가지고 어려워하면 일 등급이 될 수 있겠어?
다시 설명해 주세요.
어디 어느 부분?
저기 시그마로 세운.
다시 내 말을 잘 들어. 그러니까 너는 내 말을 안 들어서 망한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이름을 불러줬지?
네.
그냥 이름을 써줘야 돼. 어려울 때는 이름을 썼지?
네.
뒤에는 볼 필요 없어. 앞에 세 개 갖다 일반항 찾는 거야. 이름에 있는 이 숫자 있지?
네.
요거랑 같이 변해가는 걸 찾으라고. 뭐야?
K.
이거잖아. 이거. 아니 K는 이거 의미를 보지 말고 그냥 보고 일일 때 일이고 이일 때 이고 삼이 삼이지.
저거. 네.
그러면 만약에 n번째 항이면 뭐겠냐 저게?
N.
n이지. 그래서 이렇게 쓴 거라고. n번째 항을. k는 n부터 십까지 k제곱 이렇게 쓴 거야. 나머지는 다 그대로잖아.
그러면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일반항 이게 이게 n 맞아. n으로 써도 돼.
네.
N으로 썼는데 n 말고 다른 문자 여기에 n이 들어가 있을 때는 뭐 k로 쓰기도 하는데 k는 있잖아. 그냥 딴 걸로 해야지. j나 뭐 이런 이런 걸로 해라고.
그래서 이제 저기 이게 일부터 십까지의 합이니까 N.
이런 이런 식으로. 합을 구해야 되니까 자 n으로 할게 그냥. 이게 일반항이죠. 이게 에이엔이죠.
예.
일반항 지금 그럼 몇, 몇 번째 항 이거는? 열 번째지. n은 십는 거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더해줘야지.
시그마. 아,
왜냐면 n이 일일 땐 이거고 이일 때 n이 낫겠다, 그지? 응. i로 하니까 헷갈릴 수 있네.
아, 이, 이해했어요.
이해됐죠?
네.
중요한 것은 관찰을 통해서 일반항 찾는 거다. 앞에 세 개를 보고.
네.
일반항 찾은 상태에서 얘가 몇 번째 항인지 보는 겁니다. 됐고요. 밑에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예 안 해, 안 할 수가 없네. 다 중요해가지고. 요거 삼백이십육 번. 이거 시험 잘 나오잖아요.
삼백
미친 듯 잘 나오잖아.
개쉽던데요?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앞에가 중요합니다. 이 합의 꼴.
네.
에이 원, 이 에이 투, 에이 쓰리, 삼 에이 쓰리 이게 있잖아.
네.
앞에 세 개를 보고 일반항을 만들어라.
N 곱하기
일반항은 뭐냐? n 곱하기 에이엔이지. 그럼 이게 n번째 항 맞네. 근데 사실 이름을 부르자면 얘는 비 원 이렇게 해야 돼.
비 원,
다른 얘는 비 투, 얘는 비 쓰리니까 이게 비엔이라 이런 식으로 봐야 되죠.
이, 예, 그렇죠.
아무튼 이걸 그러면 시그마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시그마로 표현하면 n 곱하기
k는 일부터 n까지 k 곱하기 에이케이죠.
아, K를
일반항을 k로 바꿔서 넣으라 그랬잖아요. 시그마 쓸 때 보통
저희 그러면 K를 맨 앞으로 뺍니다.
k를 못 빼. 시그마 변수니까. 변하자 같이 변하니까 못 뺍니다.
그러네.
근데 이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일반항이잖아요.
아, 맞다. 위에 거 보고 뺀.
어, 이거 봐봐. 이게 어쨌든 수열의 합인 거야. n번째 항까지.
네.
이런 수열을 비엔이라는 수열의 n번째까지 합이야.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일은 뭐냐?
S, S, N, A N이죠.
에이엔이 아니야. 잘 생각해봐.
B N, B N.
비엔인 거야. 다시 말하면 엔에이엔. 이게 중요합니다.
아, 저, 저 말한, 그 말한 거죠.
요게 네 시험에 나올 거다 무조건 이 문제가. 어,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그러니까 이게 일반항인 수열의 합의 일반항이자 이건.
네.
그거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합까지 빼면 반드시 일반항이 나오는 거야.
네.
이게 나온다. 여기다 n는 게 나온다고.
네.
여기까지 됐, 됐습니까?
네.
그래서 원래는 여기에다가 지금 에스엔이 이거자, 이거자, 이거잖아. 이 수열 합이 에스엔이지. 여기서 엔 마이너스 넣어서 빼야 돼 원래는.
아, 근데 그러면 안 돼.
근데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돼. 왜냐면은 이게 어디서 봤지 않냐?
많이 봤잖아요.
이게 시그마 케이제곱이잖아요.
제곱의, 제곱의 합이잖아요.
어, 그럼 에이케이가 뭐여야 돼?
K.
케이여야 돼. 그래야 케이제곱 돼. 그래서 요, 어이없는 문제 이게 살짝.
이렇게 풀었는데 이렇게 풀면 안 되는 거였어요?
아니 이걸 꼭 알아야 돼. 음, 네, 이걸 설명해 주려고. 음, 요거는 학교 시험 문제 하나 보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자, 광신곡골 한번 풀어봅니다. 고고.
지금 풀어요?
어, 풀어. 내가 한 말을 다시 한번 요약해 주지. 항상 수열의 합 시그마를 쓸 때 이게 일반항이라고.
예.
에이엔 말고.
개쉽잖아요.
이것 자체가 일반항이니까 이 수열의 n번째 항까지 합의 일반항이 이거니까 이게 에스엔인 거야.
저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쌤.
좋았다. 그래서 에스엔에서 이거에서 에스엔 마이를 빼잖아? 그럼 뭐가 나오냐면 원래 일반항 에이엔이 나오지?
네.
여기선 에이엔이 아니라 여기다 n는 게 나온다고요. 에이엔분의 삼 엔 마일이 나온다고.
저희 한란
아, 그게 에이엔.
어, 근데 조심해야 돼. n이 일보다 클 때만 성립해. 이보다.
어, 음.
첫 번째 항은 그렇게 구하면 안 돼. 에스 제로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n이 일일 때는 에이원은 에이원, 에이원이 아니지.
일 넘어야 돼요.
에스원이죠. 에스원이 뭐냐면은 잘해야 된다. 에이원분의 삼 빼기 일이에요. 이게 에이원을 구하려면 이렇게 나와요.
어, 아, 졸려, 못 빼고 있는 거 같, 아, 약혼 안 되는 거 같죠, 쌤?
어, 안 되니까. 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금 연습문제 개념으로 연습문제 있는 거거든요. 한번 해봐라 너네 둘. 되나 봐.
기본 문제잖아.
서술형 일 번도 못 풀면 어떡해요.
못 풀면 어떡하나요?
사백사십이야 태호야.
이게 연습 문제잖아, 연습 문제. 아, 연습 문제.
나왔잖아요. 맞았잖아요. 네 얼굴.
개념을 익히잖아요, 개념
야 그럼 남은 너 그러면 그 연습 문제 풀어 빨리.
개념은 네?
시원이 다 했냐? 연습 문제?
연습 문제. 그래서 질문한 거예요.
어, 다 했지? 넌 맞불해라.